건강힐링문화관 건립 기공식이 개최됐습니다. 반려동물 에티켓 문화교육 1기 수료식이 진행됐습니다. 양천구는 건강힐링문화관 건립을 통해 구민들 스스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활동 기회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그 시작을 알리는 기공식 현장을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20일 건강힐링문화관 건립 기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수영 양천구청장을 비롯하여 주민대표와 공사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기공식을 축하하는 식전 공연, 공사 현황 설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지하 2층, 지상 3층으로 2020년 준공될 예정이며 명상실, 힐링가든, 장난감 공유센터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춘 문화복지복합센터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건강힐링문화관의 다양한 문화활동 시설을 통해서 주민들의 생활에 즐거움이 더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지난 24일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반려동물 에티켓 문화교육 1기 수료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기본적인 펫티켓부터 반려인이 알아야 할 법적 의무사항까지 총 4주간 진행된 교육을 마무리하는 수료식이 진행됐습니다.
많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족들이 이 에티켓을 배움으로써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그러면서 반려동물을 키우는데 어려움과 다툼이 없는 아름다운 도시, 또 아름다운 우리 구청과 구민이 되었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양천구는 앞으로도 반려인과 비반려인, 그리고 반려동물까지 모두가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실내 습도가 낮으면 감기에 걸리기 쉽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건조해진 기도가 바이러스를 잘 걸러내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실내 온도, 습도 조절과 물을 자주 마시는 생활 습관으로 환절기 질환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카드뉴스를 끝으로 양천 주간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